컨트롤 블레이드! 레이! 합! 멸! 샷! 샷! 흑! 흑! 하! 하! 베이, 생멸, 무상, 울디모, 신검, 결. 리벤! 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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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카! 케브라르! 카! 카! 퀘샤! 하! 찢어 발겨주마! 카! 죽어라! 하! 베리! 악스티엄! 귀곡성이 들린다. 아차! 자크! 영계의 나락으로! <laughs> 카론 출! 귀! 멸! 아! 테홈! 무트! 가마! 레베! 운드라슌! 라스타! 가에! 앗! 울! 바락! 아페스! 칠흑 속에서 개안 전율하라!
가볼까?
지옥행이다. 허! 신귀 극참! 극참!
라하하하하! 끝이다! 신귀 극참!
귀화
겨뤄볼까? 하!
천세
천세 연설!
연설!
하하!
시끄럽군.
이것이 대답일세.